안녕하세요. 제니쌤입니다. 제가 이번에 특별한 계획을 준비했습니다. 오공칠공 전자올겐 배우시는 분들을 위한 멤버십 프로그램입니다. 이 멤버십 제도는요, 전자올겐을 사랑하고 배우시는 오공칠공 분들에게 좀 더 효율적으로 다가가는 가장 좋은 방법이 아닐까 해서 준비했습니다. 그리고 제 기초 동영상 강의를 구매하신 분들에게 많이 받은 질문인데요. 연결해서 계속 배울 수 있는 시스템이 있으면 좋겠다는 의견들이 가장 많았습니다. 지역이 어디든 많은 분들이 함께 배울 수 있는 강의로 화요일 저녁 라이브 방송으로 시작하겠습니다. 아무래도 라이브로 해야만 여러분들과 쉽게 소통하며 피드백을 드리기가 쉬울 것 같습니다. 전자올겐을 배우시는 분들에게는 좋은 기회가 될 줄 믿습니다. 그리고 오공칠공 세대 분들이 좋아하실 만한 곡으로 선정해서 한 곡씩 레슨을 하면서 평소에 궁금하신 것들도 피드백을 드리겠습니다. 이번 제니쌤 올겐 교실을 통하여 여러분이 이루고자 하시는 연주인의 꿈을 이루시기 바라며 전자올겐에 대한 고민도 함께 해결해 가도록 하겠습니다. 멤버십 회원이 되는 방법은 구독 옆에 있는 가입 버튼을 누르시면 오공칠공 전자올겐 배우기 채널의 멤버십 회원이 될 수 있습니다. 멤버십 회원에 가입하지 않으신 분들도 기존의 영상을 보시는 데는 전혀 지장이 없습니다. 나도 전자올겐 잘 칠 수 있다는 꿈을 반드시 실현하실 수 있도록 도와드리겠습니다. 멤버십 회원에 많이 가입해 주시기 바라며 많은 성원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